도록 하겠습니다. 노래면 노래, 예능이면 예능, 요리, MC, 스포츠캐스터까지 진또배기 이찬원 씨를 소개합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주세요.
자, 오늘 2025 구리 유채꽃 축제 함께해 주신 우리 시민 여러분들 그리고 관광객 여러분들 대단히 반갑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가수 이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 길었다. 퇴근길이 곱게구나. 맥주 한 캔 생각난다. 편의점에 들러야지. 밤새 파란 불빛 꺼지지 않는 날 반기는 저 간판. 술이나 한잔하고 자야지. 오늘도 고생 많았다. 삼각김밥 라면 하나 상에다 그런 거지. 흘러가는 내 인생 위로하네 우리 동네 편의점. 자, 오늘 구리 한강시민공원 가득 메우신 여러분들 대단히 반갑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사랑 때문에 외롭고 돈 때문에 힘이 들 때 소주 한 잔 생각난다. 편의점에 들러야지. 밤새 파란 불빛 꺼지지 않는 날 반기는 저 간판. 술이나 한잔하고 자야지. 오늘도 고생 많았다. 삼각김밥 라면 하나 상에다 그런 거지. 흘러가는 내 인생 위로하네 우리 동네 편의점. 한 번 더. 삼각김밥 라면 하나 상에다 그런 거지. 흘러가는 내 인생 위로하네 우리 동네 편의점. 흘러가는 내 인생 위로하네 우리 동네 편의점.
아, 진짜.
자, 정말 많은 분들께서 구리 한강 시민공원 함께 해주고 계시는데요. 2025 구리 유채꽃 축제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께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가수 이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앞선 무대도 재밌게 즐기셨습니까? 우리 양지원 씨의 무대를 시작으로 해서 우리 박정서 군의 무대, 그리고 또 박군 씨의 무대, 박혜신 씨의 무대까지 재밌게 즐기셨죠? 끝까지 여러분들 함께 즐겨주시겠습니까? 끝까지 함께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좋습니다. 계속해서 이 신나는 분위기 이어서 여러분들과 다음 곡 함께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여러분들과 함께 할 곡은요, 제 노래 가운데에 꽃다운 날이라는 노래인데요. 여러분들 신나는 노래니까 함께 박수 치면서, 그리고 또 앉은 자리에서 함께 엉덩이 들썩들썩 춤추시면서 같이 즐겨주십시오. 계속해서 꽃다운 날 보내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박수! 꽃다운 내 젊은 날 조금씩 기울어 꺾일 때쯤 돌아보는 내 청춘 어여쁜 지난날 뒤에 가려있던 당신 미소 가장 예쁜 꽃다운 날 내게 달아준 한 여자가 이제야 보이네요. 곱고 기던 당신 두 손이 안겨차던 포근한 품이 왜 이토록 흘리고 작아진 건가요? 이제 내게 기대시세요. 자, 이곳 구리의 열기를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있는 힘껏 최선을 다해서 박수와 함성! 어린 마음 다칠까 지새웠던 당신의 맘 헤아릴 수 있을까? 돌아보는 내 젊은 어렸던 지난날 뒤에 가려있던 당신의 삶 가장 예쁜 꽃다운 날 내게 다바친 한 여자가 이제야 보이네요. 꿈꾸던 당신 두 손이 한 여자로 포근한 품이 왜 이토록 흔들리고 작아진 건요. 이제 내게 기대쉬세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곱고 흰 당신 두 손이 안겨처럼 포근한 품이 왜 이토록 흔들리고 작아진 건요. 이제 내게 기대쉬세요. 우리 내게 기대쉬세요.
약속 있어가지고 나는 먼저 가야 될 것 같아.
네, 두 번째 노래로 여러분들과 함께 꽃다운 날이라는 곡 함께 했습니다. 신나게 즐기셨습니까? 여러분들 재밌게 즐기고 계시죠? 감사합니다. 자, 오늘 2025 구리 유채꽃 축제를 맞이해서 정말 많은 시민 여러분들과 또 인근 지역민분들 그리고 또 구리가 좋아서 구리를 찾아주신 관광객 여러분들 정말 많은 분들께서 함께 해주고 계시는데요. 여러분들 낮에 유채꽃 재밌게 즐기셨어요? 이곳 구리 한강시민공원이 이제 이 봄철에는 유채꽃이 만발하고 또 이제 가을이 되면 코스모스가 굉장히 예쁘게 펴요. 저도 사실 이제 구리 시민 한강공원을 자주 왔었던 사람인데 오랜만에 또 누구랑 왔냐고 <laughs> 여자랑 왔을까봐 그러지. 구리 한강시민공원을 저도 굉장히 또 자주 방문하던 또 한 사람으로서 또 방문객으로서 이렇게 또 무대에 올라와서 여러분들과 또 노래를 함께 하니까 더욱더 감회가 색다른 것 같습니다. 자, 계속해서 다음 곡 여러분들과 함께 즐길 텐데요. 이번에는 분위기를 조금 바꿔서 잔잔한 발라드곡 여러분들께 한 곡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노래 가운데 최근 여러분들께서 정말 많이 좋아해 주시는 노래 시절 인연 여러분들 아십니까? 함께 불러주시겠습니까? 네, 계속해서 시절 인연 보내드리겠습니다.
사람이 떠나간다고 그대여 울지 마세요. 오고 간 때가 있으니 미련이 일랑 두지 마세요. 좋았던 날 생각을 하고 고마운 마음 간직을 하며 아 살아가야지. 바람처럼 물처럼 가는 인연 찾지를 말고 오는 인연 막지 마세요. 때가 되면 찾아올 거야. 새로운 시절이냐. 친구가 멀어진다고 그대여 울지 마세요. 영원한 것은 없으니 이별에도 웃어주세요. 좋았던 날 생각을 하고 고마운 마음 간직을 하며 아 살아가야지. 바람처럼 물처럼 가는 인연 찾지를 말고 오는 인연 막지 마세요. 때가 되면 찾아올 거야.
새로운 시절이여, 새로운 시절이여. 사람이 떠나간다고 그대여 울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세 번째 노래로 시절인연 여러분들과 함께 했습니다. 어떻게 들을만 하셨어요? 네. 괜찮으셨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오늘 구리한강시민공원 가득 메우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끝까지 여러분들 함께 해주실 거죠? 네. 끝까지 함께 즐겨주실 거죠? 저도 사실 이맘때면 항상 이 구리 한강공원을 와서 유채꽃을 구경하곤 했었는데 저쪽에 그 대광장에 보면 유채꽃도 정말 이쁘게 펴 있지만 한 12만 제곱미터 규모라고 해요. 굉장히 그 아름답게 유채꽃이 피어 있지만 유채꽃뿐만 아니라 또 소나무 숲도 있고 또 전나무 숲도 있고 그리고 또 다양한 또 수국동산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또 시간 되시면 한 번씩 오셔가지고 구리 유채꽃 그리고 또 구리 한강공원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이 방문해 주실 거죠? 네. 자, 그렇다면 계속해서 다음 노래 여러분들과 함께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다시 분위기 바꿔서 신나는 노래로 여러분들과 함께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운 사내라는 노래 다들 아십니까? 네. 미운 사내 함께 즐겨주시겠습니까? 자, 계속해서 미운 사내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다 같이 미운 사내, 미운 사내, 미운 사내. 큰 목소리로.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지서 사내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떠나버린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은 왜 했나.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자, 오늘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나나니나니나나 나니나니나니나니나. 자, 다같이 미운 사내, 미운 사내, 미운. 자, 다같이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떠나버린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은 왜 했나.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자, 다같이 큰 목소리로. 잘한다. 한 번 더 미운 사내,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미운 사내까지 여러분들과 함께했습니다. 이번에는 여러분들과 좀 가까이에서 뵙기 위해서 밑으로 내려갔는데 어떻게 괜찮나요? 괜찮아요? 봐줄만 해요? 감사합니다. 자, 오늘 2025 구리 유채꽃 축제 가득 메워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오늘 또 일요일입니다. 오늘 이 행복한 기억과 행복한 추억을 안고 또 댁으로 안녕히 돌아가셔서 다시 또 일상 속에서도 이 행복한 추억을 가득 안고 살아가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저는 마지막 곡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아쉽습니까? 시간이 벌써 9시 반인데 괜찮으시겠어요? 근데 제가 따로 앵콜곡 반주를 준비를 못했거든요. 어떻게 무반주로 해도 괜찮겠어요? 헤어지면 그리웁고 다같이 만나보면 시들하고 몹쓸 것 이내 심사 다같이 짜자자자잔 짠 믿는다 믿어라 변치 말자 한우가 먼저 말했던가. 아, 생각하면 생각사로 죄 많은 내 정춘. 다같이 아, 잘 있거라 부산 항구야. 미스김 하나 둘 셋 넷. 미스김도 잘 있어요. 미스리도 안녕히 온다는 기약이야. 잊으랴마는 기다리는 순정만은 버리지 마라 버리지 마라. 아, 또다시 찾아오마 구리 한강아. 하나 둘 셋 넷. 눈물을 다같이 감추고 눈물을 감추고 하나 둘 셋 넷. 이슬비 맞으며 나 홀로 걷는 밤길. 비에 젖어 하나 둘 다같이 비에 젖어 슬픔에 젖어 쓰라린 가슴에 하나 둘 셋 넷. 고독이 넘쳐 넘쳐 내 야윈 가슴에 넘쳐 흐른다. 하나 둘 셋. 사랑을 팔고 사는 꽃바람 속에. 하나 둘 셋 넷. 너 혼자 지키려는 순정의 등불. 홍도야. 하나 둘 셋 다같이. 홍도야 울지 마라, 오빠가 있다. 짜자잔 짠짠짠 아래에 나갈 길을 너는 지켜라. 악수하다 경호원이랑도 악수했네. 자, 다같이 하나 둘 셋 넷. 당신이 날 버리고 말없이 떠났을 때 짜자잔 짠짠짠짠 이 몸은 돌아서서 피눈물을 흘렸다. 다같이 하나 둘 셋 넷. 어차피 가실 바에 정마저 가져가야지. 다같이 짜리라리라라라라 정말을 남겨두고 어이호 홀로 떠나갔느냐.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해당화 피고 지는 다같이 섬마을에. 하나 둘 셋 넷. 철새 따라 찾아온 총각 선생님. 하나 둘 셋 넷. 19살 섬색시가 순정을 바쳐 다같이 사랑한 그 이름은 총각
이찬원.
서울의 랑가지를 마 가지.
가지를 마오. 마지막으로 해저문 짜자잔 짠 소양강에 황혼이 지면. 박수! 하나 둘 셋 넷. 외로운 갈대밭에 슬피 우는 두 우견 세야 18 딸기 같은 어린 내 순정 너마저 몰라주면 나는 어쩌나. 아 그리워서 애만 태우. 다같이 짜라짠짠짠짠짠. 아 그리워서 애만 태우는 소양 가 소양강 처녀 사나이 우는 마음을 다같이 헐 그로가 아랴. 하나 둘 셋 넷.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 순정 갈대 순정 사랑에 약한 것. 하나 둘 셋 넷. 헐 사랑에 약한 것이 사나이마 울지를 다같이 하나 둘 셋 넷. 하 하 하 갈대의 순정 사랑이 짜자잔짠 빗물되어 다같이 말없이 흘러내릴 때 짜자잔 짠짠짠짠 사나이는 울었다네. 다같이 빗물도 울었다네. 세월 가면 하나 둘 셋 넷. 세월 가면 잊어질까 세월은 말을 해다오. 하나 둘 셋 넷. 못 잊어 못 잊었어 가슴만 태우. 다같이 자, 이제 진짜 마지막 다 같이 한 청춘을 돌려다오. 다 같이 젊음을 다오. 하나 둘 셋 넷 흐르는 내 인생의 애원이란다. 짜자잔 짠 못다한 그 사랑도 태산 같은데. 다 같이 가는 세월 막을 수는 없질 않느냐. 다 같이.